그래서 제가 부처님 앞에 출가한 사람으로서 나 자신에게 한 번밖에 없는 이 기회, 왜? 이런 생이 두 번 주어지는 법은 없거든요. 그렇죠? 이번 생에 와서 사는 이 생이 다시 한번 살아볼 수 있다라는 보장은 완전히 없습니다. 딱 한 번 일회성입니다. 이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보는 생에는 이게 그냥 끝입니다. 그런데다 저 또한 나이 먹잖아요. 내게 남아있는 시간 또한 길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참으로 생은 짧습니다. 남아있는 시간은 길지 않고 우리에게 허락된 생은 짧고 그리고 이 몸으로 한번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은 딱 요것뿐이고, 그럴 때 내가 나를 어떻게 다스려가고 내가 어떻게 나를 이끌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는 한 번씩 묻습니다. 정모가, 너는 너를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이냐? 그리고 네가 가고 있는 길이 참된 진리의 길을 향하고 있는 것이냐 아는 것이냐? 한 번씩 묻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한 번씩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